이쪽도 기가 막힌 포인트가 있었네. 펀칭. 그냥 펀칭이라 하기보다는 그냥 앞에 그냥 투, 투, 투. 웬만하면은 수초 가까이. 투. 솔직히 이야기해서 수초 앞에 가까이 넣었는데 있으면 그냥 물어요. 바로. 바로 반응합니다. 반응 안 할 수가 없어요, 얘네들. 왔어요. 히트! 자, 맞죠? 바로 반응하거든요, 이거. 있으면 반응해요. 웬만하면은 수초 가까이. 헛. 낙동강 사이즈네. 자, 또 한수 했습니다. 오차. 낙동강 사이즈.